밥 왜 동굴 안경 쓰고 있음? 눈도 안 보이면서 안경 왜 썼어? 자기 눈 위치를 표시하기 위한 표식인가? 내 눈 여기 있다 하고 알리는 거야? 귀월 유튜브. 그래서 여기 하고 여기도 함. 여기다가 이제 물건 둬야 됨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살짝 여기다가 이거 둬서 조금 채우고 여기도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조금 지저분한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. 이게 여기서 갑자기 울타리가 나오니까 여기가 좀 휑해져가지고 별로인 것 같아. 여기까지 보면은 괜찮은데 여기가 좀 이상하단 말이지. 아, 여기다가도 저걸 둘까? 정자를? 비단 파는 곳을 좀 만들자. 한복도 거기 배치해두면 딱 좋겠네요. 천인 것처럼 장식해놓는 거니까 여기 흰색이랑 또 빨간색, 파란색 이런 거 해가지고 두면 될 것 같은데? 여기 내가 만든 한복도 둘까? 궁중 한복 이런 거 여기 팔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궁에서 입는 걸 이런 데서 팔면 안 되지. 큰일 날 것 같지 않아요? 감히 이런 걸, 이런 걸 팔고 있느냐? 이게 무슨 옷인지 알고 이러면서 목 설릴 듯. 음, 유튜브 찍을 때, 오, 괜찮은데? 한복 입고 돌아다니면서 어딘가 서 있는 거야, 이렇게. 상인이 여기 흥정하고 막 둘이서 대화하는 장면 찍고, 두루마기 입은 남정네들이 여기서 술 마시고 있고, 이렇게. 거지 굴러가서 동양? 여기 앉아있으면 되겠네, 강아지 옆에. 바닥을 깔까? 까는 게 낫겠지? 됐나? 아. 자, 여기다가 그러면 이 초가집 먼저 하자. 힘드니까 초가집부터 해. 심플 패널을 둡니다. 여기다가 톡. 여기다 집 옮길까? 밥의 집을 여기다 해버릴까? 밥을 옮기겠다고 너구리한테 요청을 해봅시다. 밥 왜 동굴 안경 쓰고 있음? 눈도 안 보이면서 안경 왜 썼어? 자기 눈 위치를 표시하기 위한 표식인가? 내 눈 여기 있다 하고 알리는 거야? 눈 표시용인가 봐. 밥집. 헉, 딱 맞아, 딱 맞아. 이거다. <laughs> 옛날 옛적. 아, 이거, 야, 이거 리폼 되나 보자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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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헉! 되는데?
아, 젠장 안 되잖아. <laughs> 씨. 될 리가 없지. 버려. 이씨. 파니섬에서 저 그림이 리폼 된다고요? 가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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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아, 혀 깨물었어. 아, 이거 되면은, 야, 이거 되면은 저, 저 벚꽃, 벚꽃처럼 그 안쪽 그림에다가 안 돼요? 아, 젠장. <laughs> 아, 젠장! 포기해! <laughs> 가보라고요? 안 되는데요? 안 된다는데 희망을 일단 안 되니까 <laughs> 가봐요. 맞아, 됐으면 진작 했겠지. 세로 깃발이요? 이거 리폼 되나? 이거 안 되지 않아? 이거 리폼 된다고? 그러면 위에 빨간색 아래 파란색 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다. 희망이 생겼어. 어, 대박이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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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, 이거 뭐야, 나 이거 이런, 이런 거 있는 거 몰랐어. 너무 좋은데? 제가 저번에 세로로 긴 발 이런 거 밖에다 둘 거 있나요? 물어봤는데 여러분 없다며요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? 어, 잠깐만. 문제가 있다. 이게 그림 세 개가 반복돼. 어떡함? 망했네. 아, 그래서 추천 안 하신 거예요? 음, 괜찮군. 여기다가도 뭐 물건 파는 거임. 물건 파는 길을 잔뜩 만들어 놓는 거야. 좋아. 그리고 그 옆에는 건물이 있는 거지. 여기를 책방으로 했으면 좋겠다고요? 여기를? 책방? 하... 대충 그 책꽂이 한번 더 볼까요? 난 그 궁궐에 있는 그 책방 그것만 생각했는데 그런 거 말고 저작거리에도 이런 책점이 있네. 책 책점이래. 아하! 여기 있었구만. 이건 만들어 볼까요? 가운데 책장 있고 거기에 이렇게 책 쌓여있어. 그럼 여길 다 없애. 다음에 합시다. 아, 옷가게는 요 정도로 됐나? 뭔가 좀 허전한데? 여기, 야, 여기 꾸미자. 초가집으로 꾸몄던 거를 치우고 책방으로, 책방으로 꾸며보겠습니다. 일단 책장을 먼저 두자. 갈색이 어울리겠다. 오호라. 좀 진한 색상으로 해볼까요? 하긴 동양풍 가구들 다 진해가지고 진한 게 더 어울릴 수도 있겠다. 책장을 정자 뒤쪽으로 배치하면 어떨까요? 아! 어? 어, 괜찮은데요?
책을 좀 더 볼까? 바로 이거 분리수거 종이 묶음 필수! 일단 다 얹어볼까요? 너무 이뻐. 분리수거 종이 묶음 너무 이뻐. 어? 양초! 양초 있지? 양초 어딨어? 양초! 에? <laughs> 있는 게 뭐예요? 아니, 나 분명 맨날 맨날 다섯 개씩 사고 있는데 왜 이렇게 부족한 거야? 어딨어 양초? 샀는데? 아, 가구예요? 휴! 다행이다. 없을 리가 없지. 없을 리가 없죠. 없을 리 없지? 어? 이상하다. 여기 양초 주변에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다. 뭐지? 눈치 눈치. <clears throat>
제가 리얼타임이라서 예? 어쩔 수 없죠. 알죠 여러분? 아니 매일매일 다섯 개씩 아이템을 열심히 사고 있는데도 이게 말이야. 아주 쌓인 주머니가 어느 날은 쌓인 주머니가 부족해서 쌓인 주머니를 잔뜩 타놓으면 또 양초가 부족하고.
아이고, 양초 감사합니다. 저 떡볶이 좀 먹고 가도 되나요? 쌀떡볶이 섞어서 일 인분이랑 어묵 하나씩 주세요. <clears throat> 뭔가 종이가 말려있는 것처럼 보여서 어울리네요, 바구니가. 오호라. 오, 괜찮은데? 아, 나 갑자기 막히네. 아까까지는 잘만 나가더니만. 어, 갑자기 막혀. 아, 그런가? 역시 이 집 때문에 문제인가? 아, 그러게요? 아, 이 집 없애버립시다. 안 되겠다. 심각하네요. 여러분, 우리 저번에 여기 꾸미던 거 조금 수정함. 어때? 저번에 여기가 집으로 막혀있어서 여기를 못했잖아요. 여기 밥집을 저 앞쪽으로 이동시키고 집을 빼고 여기를 막았어요. 요런 느낌? 그냥 평범하니 괜찮은 것 같아. 포기할까? 나 지금 약간 동태기가 시게 왔어. 다 없애버릴까?